자, 이번엔 체계도 특강에서 일부 정책심의위원회 매년 출제가 되어 있거든요. 자, 7글자 정책심의위원회 7글자라서 7이라는 숫자가 두 번 나오는 파트예요. 자, 전체 한 페이지는 이렇게 되어 있고, 자, 세부적으로 봅시다. 자, 정책심의위원회는 일단 심의사항이 있어요. 심의사항은 공부선수라고 외우면 돼요. 공부선수. 자, 공인중개사 시험 자격 취득에 관한 사항을 심의할게. 부동산 중개업의 육성을 심의할게. 손해배상 책임 보장에 관한 사항을 심의할게. 중개보수 변경을 심의할게. 일단 네 가지 외우고, 자, 이 중에서 심의사항 네 가지 중에서 공인중개사 시험 등 자격 취득에 관한 사항, 즉 1번을 심의한 거예요. 1번을 심의했다면 시험은 시도지사가 시행하니까 시도지사는 이에 따라야 한다. 자, 이걸 푸는 방법은 공부선수 네 가지 중에 공을 심의했을 때는 이에 따라야 한다. O 이렇게 푸는 거지. 자, 중개보수 변경 이걸 심의했을 때 따라야 한다. X. 자, 공부선수 중에 공에만 적용되는 것이다. 자, 두 번째. 자, 당연히 어디에? 국토부에 둘 수 있다예요. 두어야 한다가 아닙니다. 매년 정기회의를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둘 수 있다. 그 다음에 위원장은 항상 포함이에요. 자, 7명 이상 11명 이내 위원 구성한다. 7월 11일. 아까 7자 두 번 나온다고 그랬죠. 첫 번째 7이에요. 7월 11일. 자, 위원장은 누구예요? 국토부 제1차관. 차돌박이 1등급 이렇게 기억해요. 차돌박이 1등급. 자, 다음에 이게 4번이 중요해요. 나머지 위원은 국토부 장관이 임명하거나 위촉한다. 장관이 위원의 임명권자예요. 이런 사람 중에서. 주로 X 나올 때 이렇게 나와요. 자, 위원장은 국토부 장관이다. 아, 차돌박 1등급. 자, 위원은 위원장이 임명한다. 아, 위원장은 국토부 제1차관이잖아요. 그게 아니라 국토부 장관. 이게 중요한 문장이라고. 장관이 위원의 임명권자예요. 다음. 다음에 위원장이 부득이한 사유로 직무를 수행할 수 없게 되었다. 누가 직무대행한다? 위원장이 미리 지명한 위원. 이거 나올 때는 항상 X로 나올 때는 부위원장이라고 나와요. 부위원장은 협회 공제사업의 운영위원회 쪽에서는 부위원장이거든요. 여기는 위원장이 미리 지명한 위원. 정미지. 정미지. 정책심의위원회 미리 지명한 위원. 정미지. 성이 정이고 이름이 미지가 아니고 이름이 정미예요. 너 정미지? 딱 이겁니다. 너 정미구나. 자, 다음에 회의를 할 때는 총재적위원회 과반수의 출석으로 회의를 시작하고 출석한 위원의 과반수 찬성을 의결한다. 그래서 의결 앞에는 꼭 출석위원이 등장해야 돼요. 그래서 의결 앞에 재적위원 그러면 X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까 제가 7자 두 번 나온다고 그랬죠. 위원장 회의를 소집합니다. 적어도 며칠 전, 7일 전까지는 일시장소 안건을 위원들에게 통보해줘라. 다만 긴급하거나 부득이한 사유가 있으면 전날까지 통보할 수도 있겠네요. 자, 일단 7. 7. 그 다음에 간사는 사무 처리하는 사람이고 항상 위원장 딸랑이야. 위원장 수조. 그래서 항상 누가 임명한다? 위원장이 임명합니다. 자, 다음. 제척, 기피, 회피라고 돼 있는데요. 제척은 뭐냐면, 자, 이게 심의위원회 위원이에요. 심의위원회 위원이 아까 최소 7명이죠. 7명, 11명이니까요. 자, 7명이에요. 근데 뭐 여기 있는 건 틀리게 되는 건 아니고요. 자, 위원이 오늘 심의 안건에 직접 당사자다. 그 사람 빼고 해야죠. 그다음 이 위원회 배우자가 오늘 안건의 당사자다. 빼야죠. 그다음 위원회 누구 배우자 이었던 사람, 위장위원회인데요. 배우자 이었던 사람이 오늘 안건의 당사자다. 빼야죠. 제척된다 이 말이야. 제척. 빼고 한다 이거야. 그다음 위원이 오늘 안건 당사자와 누구다? 친족 또는 친족이었더라. 그럼 빼야죠. 그다음 이 위원이 오늘 안건에 대해서 뭐 했어요? 증언, 진술, 자문, 조사, 연구, 용역, 감정을 했어요. 그럼 빼야죠. 그다음에 이 위원이 직업이 변호사인데요. 이 안건에 당사자가 있을 거 아닙니까? 이 안건 당사자의 현재 법무대리인 또는 법무대리인이었더라. 그럼 빼야 되는 거죠. 그래서 대리인 또는 법무대리인이었더라. 그럼 이게 제척사유니 읽고만 가면 돼요. 그러면 제척사유면 당연히 스스로 심의결에서 회피할 의무가 있을 텐데 이게 중요한 건 3번이에요. 위원이 제척사유인도 회피하지 않았거나 누가 그 위원을 해촉할 수 있다? 국장이. 국장이 그 위원을 해촉할 수 있다. 어디가 중요하다? 국장이지. 위원장 X. 그러니 위원회 임명권자도 국장이고 해촉권자도 국장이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다. 자, 네 번째는 뭐냐? 오늘 안건 당사자가 심의위원회를 보니까요. 이 위원 중에 한 사람이 누구야? 헤어진 여친인 거예요. 뭐 공정한 심의를 기대하기 어려운 사정이 있잖아요. 그럼 심의위원회에 뭘 신청해야 돼? 전 여친입니다. 좀 빼주세요. 라고 기피 신청할 수 있다. 기피 신청. 이렇게 기피 신청할 수 있는데 기피 신청이 들어오면 심의위원회는 뭘로? 의결로 결정합니다. 첫 번째 의결이 나온 겁니다. 의결. 첫 번째 의결입니다. 기피 신청 의결 하시면 돼요. 자, 다음. 의결 사항에 세 가지가 있는데, 자, 시험은 시도지사 시행함이 원칙이죠. 근데 예외로 국토부 장관이 시험을 시행할 수 있는데 국장이 문제를 출제하거나 시험을 시행하고 싶을 때는 심의위원회 의결 거치는 거예요. 국장이 중요한 자리고, 그 다음에 심의위원회 의결 거쳐서 해당 연도 시험을 시행하지 아니할 수 있어요. 그 다음 위원회에 뭐가 들어왔을 때? 기피 신청 들어왔을 때예요. 세 가지 의결사항을 어떻게 얘기하냐면, 장관이 문제를 하고 싶어요, 오래 안 보고 싶어요, 전 여친 빼주세요 이러면 되는 거예요. 자, 정책심의위원회를 마치겠습니다.